자, 일러스트 같은 경우는 어, Create Outline을 해야지 gradient를 넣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Create Outline 하시고 gradient 넣고, 자, 선에도 뭐 색을 하나 줍시다. 자, Create Outline 하고 나면 자동 그룹이 되니까 그룹 푸는 거 Object에서 Ungroup 하시면 되죠. 그래서 뭐 한 개씩 이동되니까 뭐 한 개씩 이렇게 이동하고 뭐 크기 조정하고 뭐 이렇게 조정을 하셔도 되고, 예, 한꺼번에 해주는 게 여기 있어요. Transform에 Transform Edge, 여기 랜덤 체크하시면 이렇게 변화 준 vertical 축으로만 이렇게 변화를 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사십오 도 회전 주고 랜덤 풀었다가 다시 해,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모양들이 랜덤하게 생기잖아요. 그래서 괜찮은 모양 나오면 오케이 하시면 되죠. 자, 하나씩 선택되고 하니까 뭐 변형을 조금씩 주셔도 돼요. 이렇게. 자, 해서 일러스트 만드시면 되고, 에이에스디에프지는 Create Outline을 해서 면으로 바뀌면 선, 선의 색을 검정색으로 주고, 자, 면에다가 그룹 풀고 하나씩 선택해서 이제 면에다가 이런 gradient 패턴 뭐 이런 것들을 넣어주면 되죠. 자, 이렇게 완성하시면 되고, 모모는 그림 불러서 마스크 씌우는 거죠. Place 명령으로 그림 불러오고, 자, 모모라고 글씨 쓰시고 마스크 해준 거죠. 같이 잡아서 배경하고 같이 잡아서 Clipping Mask Make.
자, 그리고 이 엑스와이제트는 dashed line으로 점선을 만들어야 되죠. 선이 이렇게 있으면 dashed line, 대시 얼마 하느냐, 대시하고 갭, 갭은 빈 공간이고 대시는 이렇게 선이 생기고 그래요. 오십, 갭은 이십, 뭐 이렇게 주면 이렇게 점선들 만드는, 자, 이런 건데, round cap으로 바뀌면 앞, 앞뒤로 이렇게 라운드가 생겨요. 그리고 대시를 영으로 하면 동그라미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글씨 만든 거죠. 자, 엑스 와이 제트 써봅시다. 엑스 와이 제트. 자, Create Outliner에서 면으로 바꾸고 선에, 선으로, 선의 색으로 바꿔주고, 자, 두께를 만 십 포인트 정도 합시다. 쟤는 그룹 풀고, ungroup해서 그룹 풀고, 빨간색, 녹색, 파란색 이렇게 만드시고, 자, dashed line 체크하면 자, 이렇게 모양이 생길 거고, 여기 두께만큼을 갭을 주세요. 두께만큼 갭을 주고 round cap으로 바꿔보면 동그라미들이 생겨요. 그러면 복사해서, 복사해서 하얀색으로 바꾸고 두께를 가늘게 하고, 자, 원래 있던 위치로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제 두 개를 blend를 줄 수가 있죠. 이렇게 빨간색 선택해서 Object Blend Make, 녹색도 Object Blend Make, 자, 얘도 Object Blend Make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밝아서 잘 안 보이니까 뒤에다가 배경을 하나 만드는 거죠. 자, 까만색으로, 오렌지로, 맨 뒤로 보내면 되죠. 자, 그리고 에이치제이케이엘은 H G K L. 자, 그럼 복사해서 이제 뒤에다 붙여놓고 뒤에다 붙여놓고 하는 거죠. 자, Create Outline, 면의 색을 gradient 주고 선에다가 녹색을 주고 두께를 두툼하게. 자, 지금 만들어진 애를 이제 복사해서 카피해서 동일한 위치 뒤에다가 선택, 카피한 object 뒤에다 붙이는 게 paste in back이에요. Back하면 이제 뒤에 가서 붙으면서 선택 상태가 돼요. 색을 이렇게 바꾸면 두께 똑같을 때는 안 보이는데 두께를 두껍게 해보면 이렇게 보이죠. 자, 이번엔 두꺼워진 요 파란색 선 가진 애를 또 복사해서 또 뒤에다 붙인 거예요. Paste in back 뒤에다 또 붙이고, 이번엔 선을 검정색으로 바꾸고, 자, 키보드 방향키, 방향키 써서 오른쪽 아래로 이동하면 이렇게 그림자처럼 되죠. 자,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큐더블유알은 Create Outline 하신 다음에 gradient 반대 색상 주는 거죠. 그래서 면에다가 gradient 넣고 linear로 방향을 위아래로 변경하세요. 위아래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변경하시고, 자, 가운데가 밝고, 자, 양쪽이 이제 어둡게 Alt 누르고 이렇게 이동하면 색상자가 복사가 돼요. 얘보다 이제 조금 넓은 애 만드는 거죠. Object Path에서 Offset Path, offset 값만큼 넓어져요. 그래서 영 점 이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면 조금 넓어진 애가 뒤에 가서 붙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색을, gradient 색을 거꾸로 주는 거예요. 양쪽이 밝고 가운데가 어둡고 이렇게 이렇게 주면 이제 입체감이 들어가고, 좀 더 입체감을 주려면 Effect에 보면 그림자 주는 거 있어요. Stylize Drop Shadow. 이거 이제 그림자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림자를 적용시키면 좀 더 입체감이 들어가게 되죠. 자, 이렇게 만드시면 되죠.